안녕하십니까. 어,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은데 다음에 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올해가 마무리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아무쪼록 곳곳을 누비고 <laughs> 다닌데도 불구하고 또 제가 찾아뵙지 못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내년에는 더욱더 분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공이삼 년도 어느새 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일 년 동안 함께 웃으며 수고해 주신 체육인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싶고, 어려운 순간마다 포기하지 않고 함께 달려주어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숨가쁘게 달려왔던 이공이삼 년 계묘년 한 해를 돌아보면 한 해를 떠나보내야 하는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물론 달려온, 달려온 길 가운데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우리 모두에게 어렵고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상주시 체육회는 항상 체육인 여러분들의 건강 증진과 재능 있는 체육인 발굴과 육성을 위해 힘써 왔습니다. 나아가 민선 이 기 상주시 체육회가 상주 시민의 양질의 문화와 체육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삶의 질을 높이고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한마음 되는 우리 지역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데 중점을 두고 달려왔습니다. 지난 사월에는 제육십일 회 울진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진 경북 도민체육대회에 참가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오월에는 항저우 아시아경기 레슬링 국가대표팀 전지훈련과 키르기스탄 국가대표 초청 합동훈련 친선경기가 상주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국가대표 전지훈련이라는 스포츠 마케팅 성공 전략에는 상주시의 끊임없는 노력과 전문화된 시설은 물론 스포츠 전문 인력을 통한 맞춤형 서비스의 뒷받침이 주요하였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도 쉬지 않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내고 있는 스포츠 마케팅을 상주시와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체육회는 생활체육 최일선에 땀 흘리고 있는 서른여섯 개 회원 종목 단체와 이십사 개 읍면동 체육회와 활성화와 특히 학교 체육을 비롯한 전문 체육에 대한 연계 육성에 대한 실질적인 대안 방향을 세워 다가오는 상주시 체육 미래 백 년 초석을 다지는 계기로 만들어 내겠습니다.